네, 시작하겠습니다. 76페이지 기획의 방법입니다. 자, 먼저 기획의 방법에는 네 가지 정도가 있다. 먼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PPBS 기획예산제도가 있고요. PERT, CPM, 그다음에 간트 차트가 있다. 먼저 이렇게 먼저 외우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기획예산제도는 자, PPBS라고 외우시면 돼요. 그렇죠? 그래서 앞에 글씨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P는 플래닝이죠. 그 다음에 플랜 기획을 하고 그 다음에 프로그램을 짜서 버젯 예산과 연결시키는 게 기획 예산 제도입니다. 그래서 자, 1번 별표. 기획은 장기적으로 해야 되죠. 그래서 장기적으로 기획을 수립하고 그다음에 버젯 예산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예산을 편성해서 유기적으로 연결시키는 게 기획 예산 제도입니다. 그래서 기획 예산 제도의 절차, 자, 이거는 화살표로 이렇게 연결하시면 돼요. 그래서 바로 연결이 되시죠. 그래서 계획을 수립하고 사업안 작성, 프로그래밍을 하고요. 예산을 편성하고 그다음에 피드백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기획 중심의 예산, 기획 예산 제도는요, 기획 중심의 예산이에요. 가장 키포인트는 플랜을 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획 중심의 예산 과정을 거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PERT는요, 이제 시험 문제 제법 많이 나오는데요. 최근에는 그렇게 나오진 않았는데 그래도 PERT는 문제 많이 나옵니다. 자, 먼저 유인물 잠깐만 보세요. 유인물에서 PERT를 찾아보면은요. 자, 이거를 이해하시면 훨씬 편합니다. 어떤 하나의 외래 환자 치료실을 운영하기로 결정했어요. 저는 치료실 하나 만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동시다발로 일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인력 문제에서는 간호사를 모집하고 고용하고 훈련해서 배치하는 거, 그다음에 기획을 짜서 내부 공사 수리하고 장비 설치하고, 그다음에 또 장비 신청하는 부서에서는 장비를 주문하고 수령해서 설치하고 모든 걸 한꺼번에 세팅하는 이러한 과정을 거치죠. 그래서 PERT는 동시다발적인 일에 있어서 시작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옆에 숫자가 써 있잖아요. 간호사를 모집하는데 2, 3, 4라고 써 있습니다. 그러면 모집을 하는데 2, 3, 4예요. 그러면 이걸 하나의 단위, 주수로 표현을 한다 그러면 세 가지 시간이라는 거죠.
간호사를 모집하는데 예측을 세 가지 시간을 정해서 한다라는 이야기야. 세 종류의 시간. 그러면 자, 이건 2라는 거는 간호사를 아주 빨리 모집하면은 2주죠. 그래서 이게 가장 좋은 낙관적인 시간. 그 다음에 간호사가 요즘에 많이 찾기 힘들죠. 그래서 모으기가 너무 힘들어 모집하는데, 그래서 이거는 비관적인 시간. 안 모이면 4주 정도는 걸릴 것이다. 그 다음에 이거는